오늘은 왕관을 받는 사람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언제나 평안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다하고 죽음이 눈앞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유언처럼 하는 메시지이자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바울은 믿음의 경주라 표현합니다. 경주에서 이기면 왕관을 받습니다. 왕관을 받는 사람들의 자세는 어떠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왕관을 받는 사람의 자세 첫 번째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믿음의 경주에서의 상은 의의 면류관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위해 면류관이 예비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받는 여러 가지 면류관이 있습니다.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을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의의 면류관은 장차 심판하실 자의 의에 따라 철저하게 주님을 사랑한 사람이 받는 면류관입니다. 바울의 삶은 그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삶을 드러내는 말씀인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는 바울이 개인적으로 복음 전파에 힘을 썼던 지역입니다. 선교적 위치로나 그리고 지리적 위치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고린도에서의 복음은 성공적으로 전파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논란과 문제들이 발생하였습니다. 왜였을까요? 고린도의 배경 때문이었습니다. 고린도는 부유한 항구 도시이자 우상을 섬기는 문화가 넘쳐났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에 대한 대답은 자신의 욕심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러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처럼 바울의 삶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해 헌신적으로 살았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들 아는 천지창조입니다. 이 그림을 그린 화가는 미켈란젤로입니다. 창세기에 기반해서 그려진 그림이죠. 당시 미켈란젤로가 그림을 그릴 당시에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방해하는 사람도 있었고 미켈란젤로의 고질적인 질병인 허리 디스크도 있었습니다. 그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천장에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름다운 색채와 그리고 섬세한 그림 터치들이 있습니다. 이 미켈란젤로는 허리 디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해하려 하는 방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림을 마무리 지었다고 합니다. 한 친구가 미켈란젤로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왜 이렇게 그림을 끝까지 허리가 아픈데도 불구하고 마무리 지으려고 하나? 그래서 미켈란젤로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지 않나. 우리는 각자 다른 환경, 직업, 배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과 목적은 동일합니다. 이사야 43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지어진 존재들입니다. 미켈란젤로 자신이 처한 상황과 배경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이 그림들을 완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그리고 자기가 맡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충성되게 감당했으니 의의 면류관을 받는다는 것이겠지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일은 참 쉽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존재의 목적대로 살아가려면 끊임없이 세상의 이치들과 부딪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처럼 고난과 역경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 또 때론 돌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우리의 만족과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할까요? 아니요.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철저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랑하며 영광을 돌릴 때에 의의 면류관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왕관을 받는 사람의 자세의 두 번째는 자복하고 통회하는 심정으로 부어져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아멘. 우리가 왕관을 받을 때에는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개주하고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본문에서의 바울은 이 생의 삶이 다 되었을 때 자신이 전제로 부어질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삶이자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전제로 부어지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전제물은 창세기에 처음에 등장하게 됩니다. 창세기 35장 14절 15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여기서 전제물은 기름을 붓기 전 포도주와 같은 것입니다. 포도주의 알코올 성분은 잡내를 잡기도 하고 그리고 고기의 육질을 부드럽게 하기도 하고 또한 음식이 상하지 않게 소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포도주를 먼저 붓는 것은 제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야곱이 먼저 전제물을 부은 것은 정결한 예물을 바쳐 베델 곧 하나님의 집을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전제물은 하나님 앞에서 참된 포도주로 쏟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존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십자가의 피, 대속의 피, 전제물로서요. 하나님께서 기쁨을 위해 부어주신 영적인 포도주로 예수님께서 드림이 되었습니다. 전제물이란 자신의 생명을 드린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삶을 드리기에 앞서서 해야 할 것은 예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삶이 민낯으로 드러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전에 제가 밥을 먹다가 화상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엄지와 검지 사이에 화상을 당한 적이 있는데 처음에는 괜찮겠지 하고 급하게 소독하고 그리고 연고를 발랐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이 되자 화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이 사이에 물집이 생겼습니다. 계속 연고만 바르고 잘 감싸면 되는 줄 알았더니 점점 커지더니 500원짜리 동전만 해졌습니다.
병원을 찾아가니까 가장 처음 하는 것이 물집을 터뜨리고 소독하는 것이었습니다. 소독을 해주자 그 자리에 살이 찼고 그리고 또 화상의 범위가 줄어들어서 지금은 다 낫게 되었습니다. 처음 병원 가서 처치해 줄 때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뜨거운 곳은 보통 냉기로 식혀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곳을 터뜨리고 또한 알코올이 화한 성분이 있는데 그것으로 소독을 한다고 이래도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알코올로 상처를 소독하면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가장 빠르게 낫는 방법이더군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에 적당히 남들한테 보이게만 한다고 해서 정결하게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 앞에 죄를 노출시켜야 합니다. 자복하고 통회할 때 성령님께서 회복하게 하시고 각인에게 사명을 감당할 힘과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회복 이후의 삶은 바울과 같이 전제로 부어지는 날들을 소망하고 기다릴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처럼 깨끗하게 예물로 드려 빛 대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것 얼마나 큰 기쁨일까요? 소망을 주실 날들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함께 고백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왕관을 받는 사람의 자세 세 번째, 증인으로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본문에서 선한 싸움이란 헬라어로 스트라테이아입니다. 이 말은 군에서 복무하다 라는 뜻을 가진 스트라투오마이에서 유래한 것으로 원정, 출정, 전쟁을 의미하는 싸움을 말합니다. 선한 싸움이라 함은 성전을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고 있는 선한 싸움은 눈으로 보이는 육탄전의 전쟁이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선한 싸움은 어떤 고난과 위협에도 굴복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더불어 선한 싸움은 거짓된 복음으로부터 성도들을 지키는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싸우다, 달려가다, 지키다. 이것은 법정의 증인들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법정에서 증인들은 진실만을 말할 것을 그 대중들과 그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약속합니다. 거짓 증언을 하게 된다면 그에 대한 처벌을 받게 되겠죠.
진실 또는 정의가 실현되기 위해서 증인들은 꼿꼿한 자세를 지킵니다. 진실을 그대로 지키기 위해 싸우고 지키며 그 증인 좌석에 앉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할 것입니다. 자리에 앉기까지 험난한 과정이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 진실을 방해하기 위해서 막고 또 타협하고 때로는 협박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증인은 유혹을 당하거나 혼란이 오거나 두려움이 올 수 있지요. 하지만 증인들이 항상 같은 자리에 나와서 증언을 합니다. 왜일까요? 유혹에 흔들렸을지라도 그들에게는 양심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진실을 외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왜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일까요? 증인들처럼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그리고 믿음을 지켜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자리에 출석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일까요? 선, 악, 종말, 바이러스, 기독교를 위협하는 어떤 것. 어쩌면 다 맞는 말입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본질적인 것을 위한 싸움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생을 얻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같은 믿음의 아들들에게 이같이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증언을 하기까지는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증인을 하는 것이 결코 헛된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감옥에 있었지만 편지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믿음으로써 격려했습니다. 그 믿음을 격려받은 사람들은 뿌리 깊게 단단히 믿음이 확장되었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로역정 또한 감옥에서 써졌습니다. 당장에 그들에게는 고난일지라도 그 자리를 지키고 맡은 바 사명을 다해서 믿음을 굳건하게 지켰다면 후대의 자손들에게는 큰 믿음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찬양의 가사를 하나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찬양의 제목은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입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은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고난에서 기쁨으로 바꾸시는 분, 오늘도 예수 이름 앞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로서 믿음의 계주를 성실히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여 선한 싸움으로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는 모든 경주남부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망 가운데서 생명으로 바꾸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뿐 아니라 우리에게 감사한 제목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역병으로 인해 또는 스스로의 삶의 무기력으로 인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매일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모든 구원의 역사의 과정에 복음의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이 시간 아프고 힘든 성도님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시고 회복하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도 은혜가 풍성이 되는 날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